내일 리안이 천일 촬영을 좀 하려고 급하게 좀 풍선들을 사왔거든요. 그래서 내일, 한 번에 하면 너무 힘드니까 미리 요런것좀 풀어 놓으려고 나왔어요. It's cold outside, but the fire keeps us warm. We can spend the night underneath the mistletoe. 만지고 싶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이고. 급하게 했는데도 이 정도면 뭐 끝이... 만지면 안 돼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음, 만지고 싶고요. 조금만 기다려! 소리 지르지 말고 안녕하세요. 에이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소리를 지르면 안 돼요. 해피 첫일이에요, 이리안. 전이 축하합니다. 전이 축하... 엄마 가까이 해줄게. 자, 후! 하나, 둘! 옳지, 또! 또! 꺼, 또! <laughs> 예! 잘했어요! 아, 나 예쁘다! 예! 응? 리리아니 엄마 이제 케이크 잘라줄게요. 기다리세요! 우 리아도 축하해! 자. 하 맛있어요. <laughs> <laughs> 그렇게 먹고 싶었어. 응? <laughs> 아, 그 맛있어. 와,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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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그렇어다 <laughs> 하이 겨울 느낌이 되게 예쁘게 잘 로고에 나타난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컬러로 이렇게 예쁜 맨투맨 디자인이에요 여기에다가 언니가 이제 하얀색 바지랑 매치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다고 이렇게 바지도 선물해 주셨거든요 이거는 이제 평상시에 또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Thank you. well i'm all for christmas all the happy smiles and the wishes and i want it all from the lights to the mistletoe That you're missing, I will keep you warm as soon as you remove that snow. Whatever we do, we will be alright. These holiday wonders will open your mind. May all your wishes tonight come true. The love I live, the dream I knew. This Christmas. 괜찮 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강아지 생일이에요. 해피 버스데이. 이쁜이 해피 버스데이. 데이. 이디야. 이디야. 빠이빠이. 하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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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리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예! 우와! Yeah. 조금, 조금 더. 조금 더. 가까이 세게. 가까이 <laughs> 해 줄게. <laughs> 오. 어. 오. 오! 옳지. 쨘! Yeah. There we go. Very nicely done. Happy birthday. 리안, o 피 happy birthday! You t u r n e Oh my goodness. u 미어 t u r n t g r e 그래, 촉감 놀이 해. 아이고, 엄마가 닦으려면 난리 났다. 빠방이 어떻게 닦니? 이쪽으로 가요. 패럴, 패럴로푸시 해야 돼요. 파워! 파워. <laughs> 여기, 여기 파워. 아기 있어요. 아기가 있어요. Keep going, keep going. Don't stop. Push Keep pushing, keep pushing. Watch oh, wow. When everything is five. Glimmering. Stillness the It's Christmas. 아이고,

어, 과일이 남을 줄 알았는데 작은 컵을 했는데도 꽤 과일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서 더 사와야 돼요. 지금 30인분 했네요. 응. Yeah. 어, 리안이 생일, 어, 친구들한테 생일이라서 나눠줄 거예요. Yeah. 이렇게 종이백에다가 하나씩 좀 담아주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주려고요. 이렇게 해서 40인분 만들어서 교회에 리안이 친구들 나눠주려고 해요. 이렇게 미리 넣어놓고 내일 아침에 냉장고에서 과일 꺼내서 과일까지 넣어서 주려고 해요. thank <laughs> 오! 개 와, 이 양이 진짜 잘탄한다기린 몸은 어디 갔지? 몸? 응? 응, 몸? 거기 싹퀸 해주세요 네 옳지 잘했어요 우리 리안이가 이렇게 만들어줬어 토끼 오늘 생일이야 아빠 거안 돼요? 엄마 손 아빠꺼 응 아빠꺼야 아빠꺼 안돼요? 엄마 손 잡아요? 엄마 잡아요 엄마 리안이 손 잡아요? 아빠 팔짱 끼까 엄마가? 네. 엄마 팔짱 껴도 돼, 아빠? 아빠. 아빠 팔짱 꼈어요. <목소리> <목소리> 잡아요. 리안이 손 잡아요. I love you.